태상노군 원리 스승님의 가르침입니다. 태상노군 전의 기운은 누구나 가슴에 간직한 마음의 고향에 다다른 평안을 줍니다. 스승님께서 천천히 걸음하시어 옆의 폭포 앞에 서시며 천선을 저으니 폭포가 멈춥니다. 흐르는 폭포가 역류하듯 시간을 돌리면 어디로 돌아가고 싶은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처음 본우도에 입문했을 당시의 장면이 펼쳐집니다. 무엇을 하는지도 모르고 이렇다 할 바람도 없이 그냥 수업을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수련을 통해 자신을 알게 되고 내재되어 있던 삼마, 업이 터져 나오고 그것을 진참회로 정화해 나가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가? 제자는 알면서도 하지 않는 자신을 알기에 어떤 말씀도 올릴 수가 없습니다. 수업장이 열리며 앞줄에 자리한 영양원 가족들의 반짝이는 눈이 유독 두드러지며 수업장이 환합니다. 정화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본인이 맑으면 주변도 맑아집니다. 힘들다는 생각이 들면 아이들의 맑은 눈과 웃는 얼굴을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근심을 정화해 줄 것입니다. 오늘 오신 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스승님께서 천선을 통해 순수의 기운을 모두에게 닿게 하십니다. 중단전을 양손으로 소중하게 덮으며 기운을 느낍니다. 시간이 지나 눈을 뜨니 스승님의 모습은 보이시지 않지만 그 기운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사단법인 본우도 원효비기 전승관 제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웃님과의 공유는 홍익인간 행위입니다. 감사합니다.